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4장 16절 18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 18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아니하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하여 주의 말씀을 듣기 위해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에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항상 내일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내일을 준비하는 사람들이야. 내일을 준비하여 사는 사람들은요, 그 내일을 준비하여 사는 삶 가운데는 현재의 어떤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이 있죠. 그것을 감수하고 우리는 내일을 잘 준비하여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어렵고 힘들 수도 있어요. 내일을 준비한다는 것은 지금이 조금 어렵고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어렵고 힘들어도 그 내일에 오는 그 기쁨과 영광, 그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현재의 고난도 견딜 수 있고 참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현재의 고난이 아무리 중하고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그 내일의 기쁨이 더 크기 때문에, 더 큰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기쁨이 너무나 우리에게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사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런 소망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 살아가는 어떤 낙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내일이 없다면 우리에겐 뭐가 없어요? 살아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사람에게는 항상 내일이 있기 때문에 살아갈 이유가 있고, 자기가 계획하고 준비하고 그래서 준비해 나가는 것들을 잘 우리가 실천해 나가고 그런 그 실천해 나가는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곤란한 일들을 당해도 우리가 내일의 그 기쁨을 위해서는 지금 조금 당하는 어려움과 고통을 능히 우리는 참아낼 수 있고 능히 우리는 그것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쁨이 너무 크니까 너무 크니까 우리는 끝까지 소망을 놓지 아니하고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내일의 소망이 없는 사람은요, 내일의 소망이 없는 사람들, 그 내일의 어떤 기쁨이 없는 사람들은 그래서 오늘의 기쁨으로 만족하려고 하죠. 현재 누리는 그 즐거움, 그것으로 내일 우리가 앞으로 주어질, 미래에 주어질 우리에게 주어질 그 영광을 현재의 즐거움 때문에 포기해버리는, 그래서 그 현재의 즐거움 때문에 포기해버리고 내일의 준비 과정을 어떻게 해요? 등한시 여기고, 그죠? 이 사람들은 그런 위치가 똑같다라는 사실을 몰라요. 우리가 이 세상에 있어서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저축을 하고 내 집 마련을 하는 것은 내 집을 갖겠다는 어떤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자기가 열심히 그 소망을 위해서 참으면서 그 소망을 쟁취해가는 거 아닙니까? 그처럼 우리 신앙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 신앙도 우리의 내일이라는 것은 바로 부활의 소망인데 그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현재에 조금 육신적으로는 다른 사람들보다도 조금 못한 것 같고 조금 뒤처진 것 같고 조금 손해보는 것 같아도 결과적으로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내일의 기쁨인 그 부활의 소망이 우리에게 지금 현재 조금 내가 당하는 고난보다는 그 기쁨이 우리에게 더 크다 그 말이에요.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헤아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부활의 소망은요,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지금 현재 삶 속에서 우리가 즐기고 즐기는 것들보다도 현재 삶 속에서 누리는 것보다도 더 큰 것이 바로 부활의 소망인 거예요. 그게 바로 내일의 영광이고 내일의 기쁨이죠. 그런 내일의 기쁨이라는 분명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현재의 고통을 우리가 참고 참고 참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내가 정말 내 집 마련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돈을 열심히 벌어서 자기 집을 장만하려고 하는 그 과정도 지금 열심히 내 집 마련하기 위해서 그 고통스러운 나날들을 참으면서 자기 집을 가질 때의 그 기쁨은 얼마나 크겠냐고 말이에요. 자기 집을 가졌다라는 기쁨이 크기 때문에 그거를 감수해서라도 지금 현재 내가 고통스럽고 힘들고 막 그 일하는 게 힘들고 짜증스럽고 해도 그걸 견뎌내면서 그런 내 집 마련을 하려는 소망이 있는 것처럼. 그러나 그거는 하나의 맛배기인 거예요. 맛보기인 것이다 그 말이에요. 맛보기. 그럼 우리에게는 내 집 마련보다도 더 큰 기쁨과 더 큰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는 자기가 온 힘을 다해서 자기 집 한 칸 마련하기 위해서 그렇게 힘을 다하고 애를 쓰고 하는데, 그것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주시는 그 부활의 영광을 맛보기 위해서 우리는 이 땅에서 잠깐 다른 사람에 비해서 잠깐 소외받는 것 같고, 다른 사람보다 잠깐 못한 것 같고, 다른 사람보다 잠깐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을 견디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저 영원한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의 소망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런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말이죠. 그리고 우리는 현재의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힘과 용기를 얻어서 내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은요, 세상을 살아갈 때에 불가피하게 감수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불가피하게 감수해야 되는 것. 내가 내일의 소망을 가지고 내일의 꿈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불가피하게 내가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사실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내가 이 세상에서 정말 성공하고 출세하고자 하는 사람은요, 그 성공과 출세를 위해서는 지금 현재 내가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남들은 열심히 나가서 즐기고 놀고 있을 때 나는 공부해야 되는 거고, 엉덩이에서 진물이 나도록 앉아서 공부해야 되는 거고, 남들이 저 들로 산으로 놀러 다닐 때에 자기 출세를 위해서 자기 분야의 것들을 열심히 공부해서 그 공부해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들, 원하는 일들을 쟁취했을 때에 과거에 비록 놀지는 못했지만 현재의 그 자기의 꿈을 성취했다는 그 기쁨이 더 큰 거다 그 말이에요. 이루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더 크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그래서 우리는 내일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현재에 감수해야 될 것, 즉 포기해야 될 것들이 있어요. 현재 삶 속에서 내가 좀 내려놔야 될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내려놓을 것들을 내려놓고 있는 힘을 다해서 우리가 정말 열심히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갈 때에 그때 오는 그 영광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우리가 성경에 바울도 우리에게 말하죠. 현재 성도가 당하는 환난은 장차 있을 그 영광에 비하면 이 지금의 환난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이건 가벼운 것이다. 경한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성도는 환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장차 오는 영광이 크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지금 이 현재의 삶의 고난도 능히 기뻐할 수 있다라고 바울은 고백하는 것처럼 그 바울의 고백이 사실 우리의 고백이기도 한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이 받는 환난은 경한 가벼운 것이지만 그런 영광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라는 거죠. 환난은 경하나 영광은 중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환난과 영광 중에 우리는 그 영원한 영광에서, 여러분 근데 환난은 잠깐이지만 영광은 영원한 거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당하는 환난은 잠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저 영광은 영원한 것이다 그 말이에요. 영원한 거. 악이 가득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있어서의 환난은요, 환난은 잠깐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잠깐인 환난은 잠깐인 그 환난을 성경은 바로 뭐라고 표현했냐? 인생 끝이 없고 끝이 있고 안개와 같다라고 표현했다 그 말이에요.
사람의 인생은요, 언젠가는 끝이 있고 안개와 같다. 그처럼 환난도, 사람의 인생 속에서 환난도 결국은 뭐요? 한순간이라는 거죠. 한순간에 불과한 거예요. 시편 90편 9절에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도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여러분, 환난은 잠깐인 겁니다. 모든 인생은요, 모든 인생은 그 육신이 한 번은 썩음을 당해야 돼요. 그 이유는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범했던 그 범죄로 하나님의 진노 아래 모든 인생이 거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담으로부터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다 죄악 중에 태어난다라고 성경이 기록하여 말하는 것처럼 우리는 죄악 중에 나온 사람이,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진노 중에 있는 사람이요. 주의 진노 중에 있는 사람들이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주의 진노 중에 인생도 환난도 고난도 어떻게 지나가요? 순식간에 지나간다라고 했어요. 순식간에. 성경이 이 순식간에라는 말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한숨이라고 표현했어요. 마치 숨을 한번 들이키고 내쉬는 한숨과 같다 그랬어요. 한숨. 그 인생은 한 번 내쉬는 숨처럼 순식간에 가는데 그 순식간에 가는 인생이 뭐예요? 아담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아담과 함께 죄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주의 진노 중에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는데 그 고난과 환난이 주의 진노 중에 순식간에 지나가더라고 말이에요. 순식간에. 야고보서 4장 14절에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랬어요. 성도들에게 오는 영광은 영원한 것이지만 그러나 환난은 잠깐이라는 것이죠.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다라고. 그래서 그런데 우리는 이 보이는 삶 속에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 이 보이는 삶이 마치 영원한 것처럼 느껴져요. 순식간이고 순간에 지나가는 것처럼, 지나가는데도 불구하고 잠깐인 것처럼 느껴진다고 말이에요. 영원한 것처럼, 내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순식간에 뒤돌아보면, 우리 인생이 뒤돌아보면 순식간에 지나가서 어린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성인이 되어 있고, 정말 피 끓는 젊은 20대가 엊그제 같은데 금방 40대, 50대가 돼가 있고 50대가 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60, 70대가 돼갖고 있고 순식간에 세월이 지나간다고 말이에요. 상대적으로 나이를 먹을수록 점점 점점 그 지나가는 세월이 빠름이 더 빠르게 느껴지죠. 그러니까 나이를 먹기 전 젊을 때는요, 세월이 흐름에 빠르기를 잘 구분하지 못해요. 그러나 점점 나이가 들어갈수록, 나이가 먹어갈수록 세월이 순식간에 지나가고 하루가 순식간에 지나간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마치 보이는 세상에서 살고 있는 우리는 영원히 살 것처럼 그렇게 느끼고 착각하고 있지만 사실은 성경에서 뭐라고 그래요? 한숨과 같이 순식간에 지나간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보이는 삶은 순식간에 지나가지만 보이지 않는 삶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영원. 보이는 것은 순식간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현재의 삶 속에서 받는 환난은 잠깐이지만 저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의 영광은 영원한 거예요. 잠시 받는 이 현재의 고난이 후에 있을 그 영원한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잠시 받는 현재의 삶의 이 고난을 능히 우리는 이겨낼 수 있고 감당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거 감당할 수 있어야 돼요. 만약에 우리가 성도가 능히 감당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도 허락지 않는다고 했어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능히 이 영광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래서 능히 시험 오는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있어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랬어요. 감당하지 못하는 것은 주지 않는다. 감당할 수 있는 것만 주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순식간에 지나가는 이 보이는 삶은 순식간인데 그 순식간의 삶 속에 늘 우리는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어요. 그런데 그 고난과 환난은 능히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거죠. 감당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그 능력의 팔로 도우시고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이사야서 41장 10절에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3장 6절에도 그럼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당하는 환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받는 여러 가지 어려운 역경들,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정말 곤란한 일들을 당할 때도 너무나 많은데 그런 것들을 당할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 이거를 능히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누가 주신다고요? 우리 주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응? 그래서 응? 주님은 우리는 누구예요? 우리를 돕는 자신이에요. 우리를 도와주시오. 도와주시니까 우리는 뭐요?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할 필요가 없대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환난을 당하고 있을 때는요, 아무도 나를 돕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런데 그 환난과 그 어려움을 딱 딛고 일어나서 지나고 보면 주님이 일하고 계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요. 놀라지 말아야 돼요. 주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능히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시험 외에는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주님이 나를 도우시니까 감당할 수 있어요. 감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죄악된 우리에게, 죄인되었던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어려움과 환난이 와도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뿐만 아니라 영광도 사실은 너무나 우리에게 가분한 것인데 그 영광까지도 우리에게 영원히 영원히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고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광도 우리에게 주시리라. 그러니까 성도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 누릴 만한 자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영광을 주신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영광을.
오늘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요. 여러분, 죄인 된 사람들, 죄를 짓는 사람들은요, 수치를 당하기 쉬워요. 죄 지은 사람들은요, 그 수치를 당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은 죄를 짓고도 당당하죠. 수치심이 없어졌어요. 죄를 짓고도 당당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사실은 죄를 지으면, 죄를 지은 죄인들은요, 수치심이 가득해야 되는 거예요. 수치심이 있어야, 그래야 뭐요? 뉘우칠 수가 있는데, 수치심이 없으면 뉘우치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죄인은 수치심이, 수치를 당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수치를 당할 수밖에 없죠. 수치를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수치를 당해야 마땅할 우리에게 하나님은 구원하시고 도우시고 뭐예요? 영원한 영광을 주신다 그 말이죠. 구원하고 도우시고 영원한 영광을 주신다. 이 영원한 영광은 다 뭐예요? 우리의 구원과 도우심과 주님이 주시는 이 영원한 영광은 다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공로가 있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다라는 거죠. 은혜. 하나님이 거저 주시는 은혜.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는 받아 누릴 수 있는 영광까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걸 약속하셨다는 말이에요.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4절까지 보면 말씀 속에 바로 그러한 내용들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1장 4절에 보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그랬어요. 택하셨어요. 5절 말씀에 보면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대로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시고, 7절에 보니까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제사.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자기 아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속량하셨어요. 죄 사함을 얻게 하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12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바라시고 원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피로 말미암아